아, 큰일이에요. 사부님께 오늘의 정체를 여쭤보지 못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귤복복 후기입니다. 귤복복은 어떤 캐릭터일까요? 귤복복은 서브 격파 캐릭터입니다. 그로기 성능을 덜어내고 버프량과 편의성 위주로 설계된 캐릭터입니다. 먼저 운영 방법부터 살펴볼까요? 귤복복의 운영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너지가 있으면 강특 딸깍하고 교대, 여기에 추가로 십 초에 한 번씩 패링 지원을 쓰시면 끝입니다. 극단적으로 보신다면 에스에스에스급 콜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콜레다랑 귤복복은 운영 방법에 거의 차이가 없으며 조작은 동일하지만 단순하게 귀여운 외모와 버프량, 스킬 판정 등의 이점을 갖습니다. 귤복복의 차별화된 장점은 뭘까요? Supporting 부분부터 살펴볼까요? 귤복복은 치피 팔십 퍼센트 버프와 일부 스킬에 한정해서 피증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파티 내 강공 혹은 명파 캐릭터가 있다면 데시벨 최대치가 증가하고 궁극기를 쓸 때 데시벨을 돌려주는 데시벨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데시벨 편의성이 어떤 결과를 보여줄까요? 일 그로기 일 궁. 대부분의 딜러들은 그로기 타이밍에 맞춰서 궁극기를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일 그로기 일 궁이 쉽지가 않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이 그로기 일 궁이 되는 애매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데시벨 편의성은 이를 교정해주는 역할을 하며 그로기 때 안정적으로 궁을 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의현의 경우 부적궁까지 payback 효과를 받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일 그로기 이 궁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데시벨 기믹이 있는 환경에서는 일 그로기 삼 궁이라는 기이한 사이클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귤복복은 on-field 딜러를 사실상 그로기 딜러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격파 캐릭터로서 성능은 어떨까요? 우선 귤복복은 on-field 캐릭터가 아닙니다. 평타와 회피 반격, 두 기술 모두 그로기 축적률이 좋지 못하며 에너지 회복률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귤복복은 off-field 격파 캐릭터가 아닙니다. 강특과 지원 돌격의 그로기 축적률이 좋지 못하며 의도치 않게 터지는 콤보 스킬은 그로기 타이밍을 잡을 때 변수로 작용합니다. 심지어 강특과 궁극기는 단타형 즉발기가 아니라서 그로기 진입용으로 쓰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On-field도 아니고 off-field도 아니라면 도대체 뭘까요? 귤복복은 격파 캐릭터가 아닙니다. 귤복복은 서브 격파 캐릭터입니다. 이를테면 supporting을 메인으로 하는 격파 조무사 같은 겁니다. 왜 이런 평가를 하게 된 걸까요? 우선 귤복복의 스킬은 그로기 배율이 좋지 못한 편입니다. 십일 렙 강특 기준 S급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순간적으로 그로기를 당기는데 적합한 구조는 아닙니다. 그리고 강특을 쓰면 부가 효과로 콤보 스킬이 발동되지만 그로기 이후 박히는 경우가 생겨서 그로기 축적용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스펙은 어떨까요? 귤복복은 기초 충격력이 박살이 났습니다. 충격력 퍼센트는 기초 충격력을 기반으로 오르게 되죠. 때문에 다른 이들에 비해 충격력 퍼센트 증가로 얻는 이득이 적습니다. 패시브로 오십만큼의 충격력을 제공받기는 하지만 충격력 퍼센트 증가랑은 무관합니다. 실제로 헬파이어 기준 비교적 충격력 디스크의 차이가 적은 편입니다. 귤복복은 충격력보다 그로기 수치 증가가 효율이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공교롭게도 살림 디스크랑 전무에 그로기 수치 증가를 제공합니다. 격파 캐릭터인데 격파를 못함. 그로기보다는 supporting 부분에 치중하고 있다는 점. 이 때문에 귤복복을 서브 격파 캐릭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귤복복을 쓰실 때 미세 팁이 있습니다. 강습전에서 귤복복의 첫 강특을 빠르게 키는 게 중요합니다. 시작하실 때 의현 편국으로 기운을 소모하고 냥냥펀치로 귤복복의 에너지를 모아줍니다. 영상처럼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귤복복 강특을 모아서 의현 강특 강특 강특을 쓰셔도 좋습니다. 충격력과 에너지 회복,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여기에는 강습전 사그로기 문제와 포지션에 대한 이해가 얽혀 있습니다. 사그로기 난이도 순서는 다음과 같으며 off-field 격파 캐릭터를 한 명을 채용할 경우 삼그로기가 평균입니다. off-field 격파 한 명으로 사그로기를 하려면 보스의 기믹이랑 패턴, 그리고 패링 지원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충격력 디스크는 패링 지원을 자주 할 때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귤복복은 패링 지원에 적합한 인재가 아닙니다. 십 초에 한 번, 그 이상으로는 다른 캐릭터가 패링 지원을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귤복복은 서브 격파 캐릭터입니다. 격파를 못한다면 다른 캐릭터로 보완하면 어떨까요? 청해 등을 넣고 on-field 성능을 올린다든지 카이사르, 트리거 등으로 off-field 성능을 올리는 방식으로 보다 완성도 있게 쓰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의현 파티에서 귤복복의 디스크 문제는 바니노의 패링 지원 성능이 구려서 발생합니다. 바니노는 관입력 버프가 좋아서 어쩔 수 없이 쓰는 것이고 안정적인 사그로기를 목표로 하신다면 바니노보다는 그로기 담당 한 명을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충격력 디스크는 패링 지원을 자주 할 때 효과적이고 잦은 패링은 사그로기와 연관이 있지만 귤복복의 패링 성능이 좋지 못한다는 점, 그로기 배율과 기초 충격력 등의 이유로 충격력 디스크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헬파이어 기준 충격력, 에너지 충전 두 세팅 모두 써본 입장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에너지 충전 디스크입니다. 일단 에너지 회복 옵션이 없으면 정말 답답합니다. 귤복복은 공격으로 얻는 에너지 수치가 매우 낮습니다. 심지어 헬파이어 자체에 달린 에너지 회복 옵션은 복복 블레이드나 호랑솥 진살 도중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첫 턴에 빠르게 강특을 쓰는 것도 중요해서 에너지 회복 옵션이 좋습니다. 다음은 추천 세팅입니다. 엔진은 전무, 헬파이어, 스팀오븐 순으로 추천드리고 참고로 명전을 하시는 것보다 일돌에 헬파이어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일돌에 있는 약체와 배율 증가는 강력한 옵션이고 치확 증가 옵션은 세팅을 보다 쉽게 도와줍니다. 다음은 디스크 세팅입니다. 디스크 옵션과 귤복복 패시브를 전부 받기 위해 공격력 삼천사백과 치확 오십을 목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격력은 적당히 타협하셔도 좋지만 치확 오십 퍼센트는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세팅은 명함 기준이고 일돌의 경우 치확 부옵 다섯 개 빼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무 세팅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육 번의 에너지 회복만큼은 꼭 챙겨주셨으면 합니다. 공격력 부옵 여섯 개에 깡공 일 옵 또는 공격력 부옵 일곱 개만 있으면 완성시킬 수 있는 세팅입니다. 배터리가 남으신다면 치확 부옵을 파밍해서 쇼크스타 이 세트로 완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헬파이어 기어입니다. 딱따구리 이 세트를 활용하여 공격력 부옵 여덟 개, 치확 부옵 열 개로 가장 쉽게 맞출 수 있는 세팅입니다. 부옵 파밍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다가 부옵 파밍이 되신다면 스윙재즈 이 세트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보고 계시는 세팅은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세팅은 아닙니다. 나는 종결 파밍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남성 호르몬 뿜뿜하는 세팅을 목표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육 번의 에너지 회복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문제는 파밍 난이도인데 공격력 부옵 열네 개에 깡공 부옵 한 개면 공격력 컷에 도달합니다. 그러나 공격력 부옵에 초점을 맞추시면 치확 오십 퍼센트를 못 넘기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치확 부옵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두시면 좋고 사, 오, 육 번 자리에 치확이 충분히 붙었다 싶으면 일, 이, 삼 번에 공격력 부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힘들게 공격력 백을 챙겨봤자 딜러 치피 부옵 한 개 차이라서 여유를 두시고 파밍하시면 좋겠습니다. 살림을 파밍하시면 의현이 세지고 고요를 파밍하시면 미야비가 세지기 때문에 꾸준히 파밍할 가치가 있습니다. 스팀오븐은 헬파이어처럼 고점 세팅이 존재하지는 않지만 엔진 주 옵션으로 에너지 회복 옵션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쓰기 좋습니다. 스팀오븐 세팅은 중간 단계가 없어서 치확 맞추시는 게 까다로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귤복복을 범용성이 높다고 평가하실 수 있지만 실상은 평범합니다. 아스트라가 있다고 네코마타, 그레이스 등을 찾아서 쓰지는 않죠? 귤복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메타에서 귤복복이랑 쓸만한 캐릭터들은 의현, 이블린, 실비 정도이고 이블린은 파츠 캐릭터로 이미 라이터와 아스트라가 존재하며 실비는 실트복을 생각해 보실 수 있지만 실비 자체가 화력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귤복복은 다양하게 쓸 수는 있지만 굳이 다양하게 쓸 이유가 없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귤복복은 메타 딜러인 의현이랑 썼을 때 가장 재밌었습니다. 파티 성능을 평가하기엔 그냥 의현이 좋은 느낌이라 소과금 유저에게 추천드리기 애매한 입장입니다. 그러나 데시벨에 대한 혜택은 확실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극기 딜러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조명될 수 있습니다. 귤복복은 서브 격파 캐릭터로 설계됐으며 높은 수치의 치명타 피해 버프와 데시벨 편의성이 특징입니다. 단점은 격파치곤 격파를 못한다는 건데 꼭 귤복복이 모든 걸 담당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로기에 대한 갈증은 의도적으로 설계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의반복, 현재까지 의현 파티에서 바니노는 그로기 성능이 전혀 없습니다. 바니노가 S급 파츠로 대체됐을 때 귤복복의 부족한 그로기 성능이 커버되면서 귤복복의 평가가 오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